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고 또 그래서 빛으로 오지 아니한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그 행위가 빛 가운데 환히 드러나기 때문이죠. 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온다고 말합니다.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빛과 어둠의 구도는 선명합니다. 빛과 악의 구도는 아주 선명하게 우리에게 인상 지어지고 또 인식할 수 있습니다. 개념 속에서. 그런데 실제적인 삶 속에서 이 빛과 어둠, 선과 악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은 조금 또 다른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을 가장하여 악을 행하는 자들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거칠게 보이고 실수와 허물이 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고 또 하나님의 의로서 드러나는 자들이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차원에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이 같은 요한복음 안에 팔 장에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무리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반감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예수님을 괴롭히고 시험하는 무리들로 나옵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죠. 이러한 자들이 어느 때에 이제 아랫사람들을 시켜서 예수님을 잡아오게 했습니다. 근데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로 왔을 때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묻죠. 그때 아랫사람들이 대답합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부당하고 거짓된 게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하는 게 탁월하고 훌륭하고 참되다라는 인식을 반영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말하죠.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그러니까 그들이 판단하는 예수님은 미혹하는 자였습니다. 미혹. 사람들을 현란하게 또 아니면 여러 가지로 속이고 유혹하는 자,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도록, 율법에서 멀어지도록 하는 자라는 의미를 사실 담고 있죠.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냐? 반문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이것이 정말 정확한 인식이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많은 그들에게. 그러나 그들의 이 인식은 뭐냐? 무리와 자신들을 구별하는 철저한 분리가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것도 올바르지 못한 자신들의 고착된 관념의 판단 속에. 그래서 자신들은 율법을 아는 자들인데 이 무리들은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라는 자에게 선동되어서 미혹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 요한복음 삼 장에 등장하는 니고데모, 유력한 사람이고 산헤드린 공회 의원이죠. 그 사람이 말합니다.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죠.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러니까 그것이 어쩐, 어찌된 연고로 그런 일이 되었으며 또 그것이 율법의 판단에 따져보았을 때 어떤 방식으로 이해가 되고 이행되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또 이를 인해서 의문점이 있다면 그 사람을 건강하게 소명해서 그 사람이 말할 기회를 주고 그것을 잘 판단하고 헤아리며 다른 사람들의 말들, 주변인들의 말들을 들어서 선한 증거가 있는지 아닌지를 자세하게 분별하기 전에 그렇게 속단하고 결정을 내려버리는 것이 진정한 율법이고 율법의 정신이냐라고 어떻게 보면 제정신 있는 올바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말합니다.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이 말은 피상적인 판단을 담고 있습니다. 유다 땅 베들레헴에서 나신 예수님이 갈릴리를 근거지로 생활하시고 일하셨지만 그러나 그들은 갈릴리 사람이라는 어떤 고정관념으로 딱 그를 규정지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피상적인 판단과 편견에 사로잡혀서 이미 거기에서는 선지자가 날 수 없다라고 규정지어버립니다. 전제가 그렇게 되어버리니까 모든 것이 아무리 월등하고 뛰어나고 훌륭하다 해도 그것을 인정할 수 없는 대전제가 이미 성립되어 버린 것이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이제 전개되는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님이 감람산으로 가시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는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성전으로 다 모이죠. 그리고 백성들을 가르칩니다. 유대인들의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미혹된 무리들이 미혹하는 자의 가르침을 듣고 있는 상황일 수 있겠죠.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예수를 시험하려고 합니다. 자신들의 입장과 관점을 정당하게 드러내고 싶은 것이죠. 이 사람은 미혹하는 자, 잘못된 자, 이들은 선동된 자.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느냐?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세우고 예수님께 말하죠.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신성불가침이죠. 모세 율법 그러면 아무도 토를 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니까 그들의 딱 관점 속에 그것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적용하고 그 의미를 헤아리는 것에는 지금 잘못되어 있다라는 양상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적법한 해결을, 건강한 해결책을 찾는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죄인을 빙자해서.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합니다 라고 요한복음에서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예수를 시험합니다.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시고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는 행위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고조된 마음, 긴장된 마음, 또 관심이 촉발된 마음들을 잠시 멈추게 하시고 또 완화시킵니다. 시선을 이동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그런 상황에서도 대제사장과 대제사장의 무리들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또 묻습니다. 계속 재촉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일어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뭔가를 쓰십니다. 우리 뭔지는 알지 못하죠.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라고 말합니다. 양심의 가책. 누구에게나 있는 인류 보편의 하나님의 형상의 흔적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도덕률의 어떤 기준이 되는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어른으로부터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는 여자만 남게 됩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그때 여자가 말합니다. 주여, 없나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이 자리에서. 그리고 기회를 주시는 거죠. 네가 이것 때문에 두려웠고 마음고생했고 또 힘겨웠지. 그러나 그것은 너의 죄 때문이긴 해. 그렇지만 나도 이런 정황이 왜 벌어졌는지 다 알고 있다. 그래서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그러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나는 너를 정죄하고 심판하고 그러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너를 치료하기 위해서, 너를 회복하기 위해서 온 것이다라는 것을 담고 있는 것이죠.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라고 말한 자들은 율법을 삶의 철저한 기준으로 내세웠습니다. 자신들도 적어도 겉으로 보이는 삶의 방식은 굉장히 율법적이었어요. 율법의 계율들을 철저하게 지키는 모습을 보이고 또 그것의 외향적 양식으로 특별하게 드러나는 기도와 금식을 아주 처절하게 행했죠.
그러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구별된 자, 구별된 자라는 인식을 갖게 했습니다. 그들의 모든 언행이나 행태와 행동들은 굉장히 종교적이고 또 지도자답게 보이는 어떤 양상들을 보였을 것이라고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말 율법을 알았느냐? 예수님의 판단을 통해서 보았을 때는 오히려 이들이 그릇된 편견과 판단에 사로잡혀서 율법의 판단을 내리지만 그 옳은 것이 옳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율법의 근본 정신을 망각했어요. 그래서 자신들은 빛의 사자들임을 표방하고 있는 듯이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실제적으로는 오히려 빛에 저항하고 빛 대신 예수님과 그 진리의 말씀들을 거부하는 자들로 결국엔 나타나게 됩니다. 아이러니하죠. 굉장히 율법의 수호에 앞장서 있고 또 그들의 민족의 어떤 역사적 체험 속에 실제적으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투철하고 이방의 압제와 문화 속에서 그들의 자신들을 구별하여서 철저하게 하나님을 섬기려고 애쓰고 그런 모습을 보이죠. 바리새인들이. 사실 제사장들, 대제사장들의 무리들은 어떤 면에 있어서는 이미 로마와 어느 정도 타협적인 자세를 취한 자들이긴 합니다. 실제적인 차원에서 보면 그들이 그런 영향력을 획득하기 위해서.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겉으로는 굉장히 종교적인 모습들을 띠고 있었죠. 그런데 사실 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이들이 이 여인의 죄에는 집중해서 그것을 얘기하고 있지만 이들의 방식이 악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어떤 남자와 간음하였다면 공정한 심판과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함께 있었던 그 남성도 데리고 와야 마땅한 겁니다. 그런데 함정수사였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유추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도 보이죠. 아니면 그 여인이 몸을 파는 여인일 수도 있었겠죠. 뭐 생계를 위해서인지 뭐를 위해서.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것을 잘 지켜보고 있다가 어떤 기회를 잡아서 그 여인을 데리고 왔을 수도 있겠죠. 자신들의 정당성을 입증하기 위해 아무리 죄인이지만 그 인격을 유린하고 어떤 정당한 판결의 기회조차 주지 않는 어떻게 보면 좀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어떤 관점과 시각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여인이 내몰린 이 환경적, 사회적 상황에 대한 고려가 없어요. 그들은 자신들을 구별하고 자신들의 무리들을 구별된 자들로서 율법에 철저하게 입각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구별짓는 것은 잘했는지 모르지만 자신들이 구별지어서 배척하고 배제하고 열등하게 생각했던 율법을 망각하고 율법을 잘 알지 못하는 대다수의 민중들의 삶과 그들이 처한 현실과 그들의 처한 고통과 아픔에 대해서는 도외시했습니다.
오히려 판단하고 쉽게 정죄하고 판결을 내리기에 급급했죠. 진정으로 율법의 정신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사람들이 옳은 대로 돌아오고 공의와 공평을 사랑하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렸다면 그들이 그 백성들의 지도자들로서 대다수의 민중들이 그런 삶에 처한 것에 대해서 아파하고 그들의 삶에 다가가고 그들의 변화와 어떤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이런 모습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주인의 자리, 지도자의 자리, 선생의 자리에 서서 가르치고 판단하는 것에만 급급했지 그들에게 마음으로 다가가는 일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빛 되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거스리는 자들로 나타납니다. 빛 가운데 행했다고 스스로 자임함으로써 오히려 빛 되신 예수님께로 나오지 않고 빛 되신 예수님의 말씀과 그 가르침과 많은 사람들을 위한 그 희생 제물로서의 사역의 연속성들을 계속해서 방해하고 거스리죠. 그러나 하나님 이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구원의 방편으로 삼으신 것이죠. 그들이 율법을 알지 못하는 저주받은 무리들이라고 했던 사람들 중에 많은 죄인들, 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오히려 어둠에 처한 자녀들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그 은혜와 긍휼과 사랑 안에서 이제 변화되고 치료되고 회복됩니다. 구원하러 오셨다라는 그 분명한 선명한 목적, 예수님의 목적에 부합된 자들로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행함이 빛 가운데서 행한 것임을 인정하고 나타냈기 때문이에요. 빛 되신 주님 안에 거할 때 그들의 죄와 허물과 약함들이 선명하게 드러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숨기지 않은 자들로 드러납니다. 죄인됨을 인정하고 약함을 인정하고 그 허물을 인정하고 자신의 지난날의 과오와 아픔들을 또 주님 앞에 내려놓음으로써 주님의 빛 안에서 그것들이 드러났지만 예수님의 긍휼과 사랑을 통해 궁극적으로 더 나아가서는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 그것이 덮어지고 용서되고 치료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참으로 진리를 따르는 자다라는 인정을 받는 참으로 역설적인 반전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완벽한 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행한다라는 것은 완벽하게 행하고 완벽주의에 사로잡혀서 자신을 철저하게 구별하려고 애쓰고 이를 인해서 허물 많은 다른 사람들을 지적하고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자리에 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완벽하게 하나님 안에서 행하고 진리 가운데 행한다라는 의미는 내가 약하고 부족하고 허물 많은 인생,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써 참된 삶을 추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때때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시고 권면하고 주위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것들을 때때로 책망하거나 가르쳐 주시거나 권면할 때 그것을 겸손히 받아들이고 그로 인해서 그런 은혜가 내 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무는 것에 대해서 다시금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통해서 다시금 빛 가운데 사는 삶으로 나아가고 용납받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며 그 안에 참된 안식과 평강을 누리는 삶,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 행하는 것이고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이고 빛 가운데 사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과 사랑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또 그것을 겸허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신의 어떤 만족과 우월감의 방편으로 삼거나 하나님의 은혜의 충만함을 만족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떤 종교적 율법주의적 사고 속에서 신앙을 자신의 머리로서 판단해서 행하려는 사람들이 오류가 일어나고 그릇된 관념에 사로잡혀서 뭔가를 구별지어서 자신을 옳게만 정당하게만 주장할 때, 다른 사람을 배제하고 선을 그을 때 그것이 옳은 것인 양 착각하는 결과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일부분에 자기 마음에 위안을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쟤네랑 달라. 나는 예수님 믿음으로서 구원받은 사람이야. 저것들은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야. 저것들은 세상 사람들이야. 이렇게 손쉽게 재단하고 편가르면 쉽죠. 나는 권사고 장로야. 나는 목사야. 저는 평신도야. 집사야. 이런 식으로 그어서 자신의 어떤 만족감을 찾기는 쉽겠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그런 식으로 판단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오늘 이 말씀 안에 우리가 빛 가운데 사는, 사는 삶으로서 부름받아서 나아간다는 것, 진리 안에서 참으로 거한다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기쁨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은 내가 완전하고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구원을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온전히 받아 누리는 것이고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 안에 이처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깃들어 있다라는 것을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믿는 자들로서 더욱더 힘을 얻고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율법의 근본 정신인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모든 사람을 향한 공의와 공평과 정의의 정신을 진리 안에서 다시금 새기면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의 기쁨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기본 마음과 정신을 통해 모든 관계성 속의 자유함과 지혜와 사랑으로 더욱 충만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신 하나님, 주님 빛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또 우리에게 그 빛을 비추시고 모든 어둠을 드러내시고 우리 허물을 또한 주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힘입어 여전히 연약함과 허물 가운데 있지만 빛 가운데 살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드러나는 약함과 허물들은 주님의 빛으로 말미암아 일단 드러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대속의 사함과 용서하심 안에 있음을 인하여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지만 의인이 되는, 의인으로 변화된 이 역설적인 신분 안에서 범사에 하나님을 의뢰하며 그 사랑에 감사하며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용서와 긍휼과 사랑으로서 결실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의 자유함과 평안함이 충만하도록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